존경하고 사랑하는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 저는 방송하다가 깜짝 놀랐어요. 큰 실수할 뻔했는데, 예, 제가 그 국방위원회에 들어가가지고 우리 상정된 법안을 찾다 찾다 못 찾아가지고, 이거 내가 못 찾은 걸 생각 못하고 말이지, 법안이 안 올라갔나 하고 설마 하고, 그 설마 했던 내가 너를 믿었어, 이렇게 이제 노래를 부르면서, <laughs> 예, 찾다가 못 찾아가지고 야 이거 큰일 났구나 싶어가지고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 이래서 방송을 하다 말고 이제 제가 중단하고 우리 그 서울 지부장 김부길 지부장 또 조봉희 조직국장한테 전화를 해서 확인해 보니까, 제가 조금 바보짓을 했더라고요. 제가 소위원회에 가서 찾아야 되는데 국방위원회가 찾으니까 국방위원회 올라온 법안이 말이죠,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우리끼리 찾을 수가 없어. 못 찾았는데 소위원회 들어가니까 아주 간단하게 찾을 수 있어서 우리 조봉희 국장님 그리고 서울 그 김부길 지부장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laughs> 충성 오늘 한 수 배웠습니다. 제가 컴퓨터를 좀 잘 하는데도 요즘 컴퓨터를 잘 안 만지니까 일단 그 세부적인 사항을 못 찾았는데 찾게 해줘서 앞으로 이 컴퓨터를 이용한 방송을 좀 많이 해야 되겠다. 컴퓨터 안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이게 방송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몇 분 안 계시죠. 우리 유튜브 하시는 분들 보면은 컴퓨터에 있는 걸 띄워서 할 수 있는 사람들 찾기 힘들어요. 거의 무슨 뭐 테레비 틀어놓고 거기다가 뭐 설명을 하고 말이야, 무슨 차트를 올리고 말이야, 뭐 그걸 찍고 말이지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 정보통신 기술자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컴퓨터 안에 있는 내용을 바로 이렇게 화면에 띄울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방법을 통해서 오늘 한번 아침에 제가 실수했던 부분을 한번 만회해 보고자 합니다. 국방소위원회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국방위원회에 들어가지 않고 국방소위원회에 들어가겠습니다. 국방소위원회에서 이제 국방소위원회로 들어간대요. 소위원회 들어가가지고 심사, 소위원회 일정 법률안 심사 소위원회. 이것도 이제 제가 보니까 11월 14일차에 14일차는 또 없어요. 11월 17일자에 나와 있습니다. 11월 17일자 오후 2시부터 차수가 3차인데요. 400회 국회 전체회의장 본관 419호 <clears throat> 심의가 있는데 엄청 많죠. 여기만 해도 34건이 있습니다. 34건이 있는데 34건 중에 우리께 하면 25번에 보면은 월남전 참전군인 전투근무 보상특별법 대표 발의하는 게 있고, 또 26번에 월남전 참전군인 보상의 특별법안 설훈 의원 대표 발의한 게 있어요. 그리고 27번에 월남전 참전군인 전투근무 수당 미지급 관련 진상규명 및 전투근무 급여금 지급에 관한 특별법안 설훈 의원이 발언한 게 있고, 똑같은 게 또 강민국 의원이 발의한 게 있더라고요. 전투급여금 지급에 똑같은 법안이 강민국 의원도 대표 발의되어 있더라고요. 28번으로. 그리고 이제 우리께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월남전에 들어간 거는 4건이죠. 4건이 올라가 있는데 그중에 설훈 의원 발의한 거 우리가 관심 가진 거는 설훈 의원, 우리 윤상현 의원이 발의한 것도 상당히 내용이 좋은 거였는데 내가 이게 아마 그거 윤상현 의원 것이 이게 유족 승계라든지 또는 병급 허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있었는데 요걸 제가 관심을 좀 못 가져서 미안합니다. 근데 우선 우리 30건만 집중적으로 했는데 여기 그 말고도 좀 두 건이 또 별도로 이번에 제가 방송을 해야 되는데 내용을 제가 파악을 못했습니다. 한번 옛날에 보고 그냥 설훈 의원에 우리 월참에서 관심 가진 거, 월참이 관심 가진 게 이 두 가지이기 때문에 설훈 의원 그 두 가지 관심 가지기 때문에 저도 월참에 같이 호흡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여기 집중을 했는데요. 여기 설훈 의원이 발의한 거 25번, 윤상현 의원이 발의한 거 26번, 설훈 의원이 발의한 거 27, 8번은 설훈 의원 발의한 거, 강민국 발의한 건데 거의 내용이 비슷하죠. 내용 안에 들어가면 좀 다른데 제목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 법안이 오늘 어떻게 통과될, 11월 17일 날 어떻게 통과될 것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 심의하는 과정을 한번 그때는 녹화 방송, 국회 방송 NATV에 들어가 가지고 제가 녹화를 해서 바로 끝나는 즉시 방송을 또 올리겠습니다. 올리는데 우리 월남전 참전 여거에만 딴 거 이름 긴 거에 다 이거 할 수는 없고 월남 참전 이것만 딱 뽑아 가지고 집중적으로 해서 제가 우리 심의하는 걸 볼 텐데요. <clears throat> 문제는 이게 뭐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올라갔으니까 대단히 좋은 일인데 문제는 이게 이제 올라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통과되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통과되기 위해서 제가 이제 당원 진성당원 가입하라고 크게 독촉을 했는데 우리 전우들이 지금 전화가 많이 와요. 뭐 가입했다, 뭐 2명 했다, 가족들 20명 했다, 15명, 3명 했다 오긴 오는데 나한테 전화 오는 가지고 이제 심이 안 차잖아요. 전화 안 와도 전화 오는 거는 뭐 몇백 명에 불과해요. 근데 전화 안 와도 해야 되는 사람이 몇만 명 돼야 되는 거거든요. 최소한 10만 명 이상 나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게 지금 내가 들어오는 걸 봐서는 한 10,000명이나 될까 싶잖아요. 1,000명은 좀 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좀 걱정이에요. 이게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우리 전우들이 생각보다 이게 관심이 없어. 이렇게 이러면 효과가 엄청 떨어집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이 이제 일요일이잖아요. 제가 일요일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월, 화, 수, 목 17일이 목요일입니다. 3, 4일밖에 안 남았어요. 그동안에 가입을 많이 해야 이 사람들이 부담을 느낍니다. 왜냐하면은 국방위원 소위원회가 17명이잖아요. 17명, 16명, 17명 정원에 16명인데 이 중에 한 명만 반대를 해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한 명만 반대해도 안 된다는데 이게 쉽게 허용될 것 같지 않잖아요? 쉽게 될 것 같았으면 우리 국방위원회 이하종 회장님하고 <clears throat> 우리 안금도 국장, 뭐 정근아 그 전투수당 위원장, 뭐 우리 조봉희 국장, 뭐 전부 다 뭐 그냥 가서 살다시피 뭐 부회장님하고 말이지, 박수진 부회장님하고 박수진, 하여튼 지금 우리 월참이 동호회 총동호회 돼가지고 진력을 하다시피 하고 있는데, 이것이 지회장님들이 제일 힘이 있지, 지부장 뭐 중앙회장보다 사실 지부장이 지회장이 제일 힘이 있단 말이에요. 지회장들은 자기 지역 선거 지역구에 당원이고 자기 표기 때문에 지회장 말을 듣지 중앙회장 말을 안 듣습니다. 그래서 지회장들이 지금 이 최소한도 4일간은 국회 국방위원들 사무실에 가가지고 국회의원은 서울에 있더라도 각 지역의 사무실에는 우리 표 관리하는 사람들, 현 당원 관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가입을 해야, 많이 가입하면 그것이 바로바로 국회의원한테 또 보고, 이번에 뭐 월참에서 많이 와서 가입했습니다. 뭐 몇 명 왔습니다 하고 보고를 할 건데, 이 뭐 한 명도 안 왔습니다. 두 명 왔습니다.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지회장님들이 좀 전부 동원해가지고 우리가 이건 정치 행위가 아니, 정치 개입이 아닙니다. 정치 개입이 아니고 우리는 정치 활동도 아니고 우리 자신의 그 의사를 관철하기 위한 정치 행위에 대해서는 당연한 우리 국민의 권리입니다. 주권이고 권리 행사를 하는 데 있어서 무슨 뭐 그것이 걸릴까봐 겁나가지고 뭐 정치 말만 나오면 그냥 버들버들 떨고 지금까지 정치 개입 뭐 하면 안 된다 뭐 유튜브에 말이지 말 한마디만 하면 저 왜 정치 이야기 하냐고 말이지. 아, 이래가지고 지금까지 우리가 망했어요. 58년 동안 이렇게 정치에 무관심하고 정치만 하면 뭐 그냥 경기를 일으키는 바람에 우리 전우들이 지금 경기를 일으키고 있잖아, 전부 다. 어? 내일 모레 죽어갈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다음에 내가 유튜브에서 전우들 현황이 지금 살아있는 사람이 몇 명이고, 6.25가 몇 명이고, 나이대별로 몇 명이고, 또 우리 지금 몇 명씩 죽어가고 있는지, 또 이런 걸 제가 한번 방송을 별도로 내가 하겠습니다. 이번 주 중에, 뭐라거나, 17일 날 그 소위원회 국방위 통과되기 전에 우리 전우들이 보면 대충 보면은 말이죠. 우리 전우들이 한 18만 명 정도 살아있는데, 그 중에 우리 월참에 가입한 사람은 한 3만 명밖에 안 돼요. 그러면 15만 명은 지금 가입 안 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15만 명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월참에도 가입 안 하고, 물론 뭐 상군이나 고엽제, 뭐 무공수훈에 가입한 사람들이 그 중에도 한 5만 명대 있죠. 그러면 10만 명은 뭐 하냐고. 우리 전우들이 이렇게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는 만큼 우리 혜택을 못 보고 있는 거예요. 손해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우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이번 주에는 진성당원 가입에 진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지회장들도 힘받고 이 중에 한 명이라도 내가 반대했다. 반대해가지고 안 됐다. 그러면 그놈은 말이지 우리가 죽을 때까지 박살내야 돼. 끝까지 따라다니면서 그놈이라서 미안하지만 <laughs> 하여튼 그 국회의원은 우리가 끝까지 그놈 소리 들어도 돼요. 우리 반대한 사람들은 뭐 그놈 아니라 뭐 아주 별소리를 다 할 수도 있죠. 아주 그 끝장을 봐야 되니까 친구는 절대로 다음 차기 국회의원 될 수 없도록 우리가 내년 내후년 앞으로 17개월 후에 총선에까지 우리가 개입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총선에 개입을 해야 내년에 가서 이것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거 끝난 뒤에 우리가 지금 또 큰 일이 있잖아요. 우리 월남 6.25하고 월참하고 좀 같이 돼 있는데 단독으로 법안도 하나 만들어야 되고 유족 승계도 해야 되고 병급 허용도 해야 되고 지금 이번에 만약에 통과 안 되면은 다시 통과될 수 있도록 다시 또 우리가 해야 되는데 한 명이라도 반대했다 그러면 그 끝장을 내줘야 다음 내년에는 반대를 못 할 텐데 그걸 우리가 당원 가입이 시원찮고 이러면은 반대해도 말이야 별볼일 없어. 그러면 뭐 반대해가지고 안 해줘도 우리한테 전혀 신경 안 써. 우리 눈도 깜짝 안 해. 뭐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많이 가입을 해주시는 게 큰 힘이 되고, 특히 이번 주에 많이 가입하셔가지고 내년 총선, 내후년 총선 때까지는 우리가 끝까지 밀고 나가야 돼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살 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는 우리 최후의 만찬이다. 최후의 수단이다. 최후의 방법이다. 어? 최후의 전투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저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 전원 진성당원 가입을, 진성당원 가입하면 곧 대의원이 되는 거예요. 그 당의 대의원. 그 당의 대의원이 되는 건데 돈 1,000원에 월 1,000원씩 말이죠. 그 17개월, 18개월 남은 그 18개월 후에도 계속 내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다음 뭐 살아있는 동안은 그 다음에 대통령 뽑을 때도 우리가 대의원 역할을 하기 때문에 대의원의 자격을 월 1,000원에 대의원 자격을 획득한다는 거, 당의 대의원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 당의 대의원 돼봤어요? 대의원 되는데 돈 1,000원이면 됩니다. 뭐 무슨 뭐 우리 월참에 대의원 되려고 말이지 뭐 하고, 월참의 대의원보다는 훨씬 큰 대의원입니다. 훨씬 국가의 대의원이에요. 국가의 대의원을 저는 빠지지 말고 참여하셔가지고 우리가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저는 여러분들 큰 힘이 필요합니다. 저는 여러분 다 같이 한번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